안녕하세요. 연서집의 서입니다. 자, 오늘은 병맛 병원놀이 할 건데요. 음, 컴온, 컴온, 컴온. 엄마, 너 출연해야지. 빨리, 빨리, 안 돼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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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어, 나 병, 병만, 병원놀이를 할 건데,
네.
너는, 아니, 너는, 동생은 의사, 저는 환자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아, 아파서 병원에 왔어요. 빨리 치료해주세요.
어디 할 거니까?
배가요.
네. 또 있네요. 의사 선생님한테 가야겠어요. 선생님은 보롱보롱. 약을 먹으면 보롱보롱. 약을 먹으면 보롱보롱. 보롱보롱. 아, 보롱 말라요.
좀 해요. 선생님, 배가 아프다고요.
음. 아, 어, 네, 세종에 있네요. 의사 선생님한테 가야겠어요.
응, 응, 응.
뭐 한 달이니까 깨끗하게 약을 먹으면 치예요. 오!
아, 장난감이잖아요.
<laughs> 냥냥냥냥 안 먹어요. 냥냥냥냥냥. 이제 진료, 진료를 해요. 음, 난 토요일에 병원으로 간다는데요. 저는 다음 주에 의사입니다. 저는 음, 방에 병원으로 갈 거예요. 저는
아, 빨리 치료해주세요, 선생님.
네.
배가 아프다고요.
알겠습니다. 뭘 먹을 거예요?
아, 빨리요.
네.
치료, 치료, 치료!
약을 먹으면 금방 나을 거예요.
주사를 맞으는데 뽀롱뽀롱해요. 아유라 부렁부렁.
열이 있어요.
의사 선생님한테 가야겠어요.
감기 걸렸어요.
어서 의사 선생님한테 어디가 아픈가요?
아니에요? 배가 아프다고.
네? 어, 여기요?
배, 배. 아니, 배.
배가 아픈가요?
음.
그럼 선생님의 정, 정신을 주고 신약에 한번 드릴게요.
아니, 근데 이거 몇 번 하는 거예요?
음, 두 번 하는 거예요.
뭔 두 번이에요?
음,
많이 했잖아요. 아이, 카메라 보지 말고.
음,
근데 왜 선생님 자기한테 왜 이걸 하는 거예요?
음, 정신지 주고 자는 거예요.
뭐, 뭐, 그래.
정신지 주고. 음, 다리가 아플 때는 티가 좀 야채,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여기, 여기, 여기 병원 좀 뭔가 이상해요. 좀 다른 병원, 다른 병원, 다른 병원, 다른 병원 갈게요.
네,
다른 병원에 입성. 여기 다른 병원 맞죠?
네,
자, 배가 아픈데요. 빨리 치료해주세요.
네, 어떤 약을 드릴까요?
그냥 약 주세요. 배 장, 장염에 나는 나.
음, 음, 알겠어요. 이거요?
네.
네, 여기 있습니다.
뭐야?
<laughs> 장난감 아니에요. 이거 그냥 약이에요.
어, 약, 약인데 왜 이게 딱 장난감이에요?
<laughs> 약이에요.
아우, 아우, 아, 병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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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 아우, 아우, 아, 병원, 이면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 어, 어, 다른 병원 가야지. 어, 어, 다른 병원 입소했다!
네.
어, 배가 아프네요. 빨리 치료해주세요.
네. 나를 맞으면 더러워지예요.
뭐라고요?
더러워지면 안 돼요?
거야? 뭐라는 거야? 이병헌 뭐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재밌게 봐주세요. 뭐라고?
One, two, three. 구독 재밌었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리.